네, 정자 인사 반갑습니다.
저희 세상의 모든 물체들은 서로 이렇게 끌어다니는 힘이 있대요. 근데 그 힘은 물체가 클수록 그리고 가까울수록 그 힘이 더 세다네요. 우리는 늘 그렇게 했는데 그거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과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그거를 발견했대요. 그래서 그거를 만유인력이라고 그럽니다. 이 만유인력이 발견됨으로 해서 어떤 게 되냐면 우리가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잖아요. 근데 이 만유인력을 바탕해서 그거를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끌어다니는 힘이 얼마니까 얼마의 힘으로 쏘아 올려야 이렇게 올라간다. 이걸 계산할 수 있는 거죠. 또 이거 인공위성이 이렇게 직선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지구가 끌어다니는 힘이 있겠죠. 이제 이렇게 가는 힘과 끌어다니는 힘이 이렇게 계속되면은 지구 주위를 이렇게 돌 수 있대요. 인공위성이. 이것이 어디서 이론이 됐냐면 만유인력의 바탕에서 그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근데 대종사님께서는 만유인력보다도 더 큰 것을 발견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생멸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해 주셨어요. 제가 늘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루살이하고 메뚜기하고 개구리하고 같이 놀다가 저녁이 돼서 헤어지면서 내일 만나자 그러니까 하루살이가 뭐래요? 내일이 뭐야 그랬죠? 그리고 그 다음날 하루살이는 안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 놀다가 가을이 돼가지고 재밌게 놀다가 이제 겨울이 되니까 내년에 만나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메뚜기가 내년이 뭐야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개구리가 겨울이 되면 추운 거야. 추우면 활동할 수 없으니까 땅 밑으로 들어가서 있다가 겨울이 지나면 나오는 거 이렇게 말했지요. 근데 메뚜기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종사님께서 생멸없는 도를 말씀해 주셨는데 내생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잘 모릅니다. 그리고 내생이 뭐야? 우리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모든 관계는 원인과 결과, 어떤 게 이렇게 해서 그 결과로, 그 원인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결과가 온다. 그러니까 다 인과관계가 있다. 이거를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모든 것이 얼굴이 이쁘고 밉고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인과관계다 하는 겁니다. 네가 지어서 네가 받는다. 이거를 하는데 우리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 그리고는 누가 이렇게 주는 것인지 뭐 이렇게, 예? 운명처럼 만들어지는 것인 줄 알지만 알고 보면은 지가 다 지어서 지가 받는다. 이런 거를 못 알아들으니까 대종사님께서 이거를 어떻게 알려드릴까 그러다가 저축조합을 만들으셨어요. 그리고 저축조합 만들어서 조합원 운동을 하면서 이런 가르침을 계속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각각 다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큰 한 몸이다. 그거를 만유가 한 체성이다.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이게 마치 우리 오른손, 왼손, 오른발, 왼발 막 다 이렇게 있지요. 이것이 각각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제 몸의 일부다. 이런 거 맞지요? 그러듯이 사람 사람이 다 나눠져 있지만 이 지구 안에 근본이 있는데 그 근본에 다 연결이 돼서 한 몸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 몸이면 어째요? 우리가 한 가족이면 서로 돕고 위해서 살 수 있는 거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 한 가족이라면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거지요. 우리 부모님들은 어쩝니까? 우리 가족들이 잘못되면 내가 좀 희생이 되더라도 우리 가족이 잘 됐으면 좋겠지요. 근데 우리 가족이 내가 낳은 아이만 내 가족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 식구다. 이거를 가르쳐 주셨다 그 말이지요. 그러니까는 그 대종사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겠다고 동의를 했어요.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뭐를 하시냐면은 기도를 하자 하시는 겁니다. 기도. 그래서 잘 따르는 9사람을 데리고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를 어떻게 했느냐면요. 열흘 동안 각자 심신을 재개하고, 그리고 열흘 만에 한 번씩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흘 만에 한 번씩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래서 6일, 16일, 26일 이렇게 기도를 해갔어요. 근데 100일쯤 될 때에 이게 3월 26일 날 기도를 시작했는데 7월 16일 날이 100일쯤 되는 때예요. 우리가 100일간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무슨 효과가 없다. 그러면서 대종사님이 이런 제안을 하세요. 옛날에도 살신성인이라고 자기 몸을 바쳐서 인을 이룬다 그런 말 아니에요? 살신성인이. 그러니까는 우리 인류가 구원을 받는다면 여러분들이 죽을 수 있느냐 하고 물었단 말이죠. 다시 말하면 가족들을 위해서 내 몸 희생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물으셨어요. 근데 어머니라면 그렇게 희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지요. 그러니까는 인류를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가족이 구원을 받는다면 여러분들이 죽을 수 있냐 하고 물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 9분이 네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래서 열흘간 말미를 줍니다. 열흘간. 그러면서 열흘 후에 칼을 다 하나씩 가지고 모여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열흘 후에 우리는 기도하고 다 죽어야 된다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이제 심각한 문제가 됐잖아요. 어? 가족을 위해서 죽는다고, 죽을 수 있다고 다 했으니까 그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칼을 가지고 열흘 후에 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9사람이 다 왔겠습니까? 안 왔겠습니까?
아,
다 왔어요. 그런데 그 중에 세 분이 의견이 있었어요. 일산 이재철님은 무슨 의견을 달았냐면은, 저가 연로하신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데, 예? 저가 죽어버리면 그 어머니 모시는 것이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랬어요. 진짜 죽으려고 생각해보니까 어머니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자기가 어머니 모시고 있는데 죽어버리면 어머님을 어떻게 할까 걱정됩니다. 그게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걱정 마라 그랬어요. 또 한 분이 누군 줄 아십니까? 팔사님, 김광성 팔사님이 그때 뭐를 했냐면은 고리대금업을 했어요. 고리대금업이 뭔 줄 아십니까? 옛날에는 벼 한 가마니를 빌려주면은요 곱장리를 받기도 했어요. 그러면 1년 후에 배로 갚는 거예요.
아, 이것이 1년 후에 갚으면 별것 아닌 것 같죠? 이거 한 10년만 지내면은 몇 가마니 되는 줄 아십니까? 한 가마니가 1년 지내면 두 가마니죠? 2년 지내면 네 가마, 3년 지내면 여덟 가마, 아, 10년 가면 몇 가마 되는지를 몰라. 이것이 받기만 받으면 떼부자 되는 거예요. 근데 팔사님이 그거를 해가지고 힘도 있으시고 그러니까는 받을 수가 있는데 당신이 죽으려고 생각하니까 이제 누가 받으러 다녀야 돼요? 집 식구가. 그리고 애들이 받으러 가면 죽었어요? 아니, 한 3년 있다가 한 가마니 빌려간 것을 한 열 몇 가마니 갚으려면 갚겠어요? 못 갚겠지요. 그러면 괜히 받으러 갔다가 싸움만 하고, 아이고 우리 어린 처자식들이 그냥, 응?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그 장부 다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장부를 다 태워버렸어요. 그리고 빚을 다 없애버렸어. 그리고 오셨어요. 그리고 또 한 분이 정산종사님. 정산종사님이 저희들이 죽는 것은 여한이 없습니다만은 혹시 이렇게 여러 사람이 함께 죽으면 대종사님께 누가 되지 않을랑가 모르겠습니다. 그랬단 말이죠. 이게 그거 걱정 마라. 그래가지고 열흘 후에 다 모였어요. 칼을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 기도를 하고 이제 죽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사무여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쓰고 다 거기다가 지장을 찍었는데 거기에 피가 맺혔다 그 말이죠. 그것이 혈인이에요. 혈인. 보니까는 얼마나 진짜 죽을 마음으로 이렇게 찍었겠어요. 그러니까는 혈인이 나타나서 그때 대종사님이 진짜 여러분들이 죽으려고 했구먼. 이게 이제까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죠. 죽으려고 했으니까. 그리고 이름을 하나씩 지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 있던 사람은 다 죽었고 이 새 이름 갖고 이제 다시 태어나는데 인류를 자기 가족 삼고 인류를 위해서 사는 삶을 살자. 그래서 이름을 받은 거예요. 법명이 거기에서부터 나왔어요. 한 번 죽었고 이제까지 모르던 사람은 죽었고 지금 인류를 가족 삼고 살, 인류를 위해서 살 그 새 사람으로 새 이름을 준 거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법명 받을 때 건성으로 받았는데 오면 무조건 하나씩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까지 그냥 세상 물정 모르고 살던 나는 죽었고 이제 원불교 정신으로 인류를 가족 삼고 인류를 위해서 산다. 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
그래갖고 법호와 법명을 줬습니다. 혜균님, 오늘 법호가 보통 법호가 아니에요. 내가 난 자연이만, 응? 내 딸이 아니고 여기 있는 사람 다, 이 세상 사람 다가 우리 가족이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살아보리라. 원심님 그래. 엄청난 법호요, 이게 법호가. <laughs> 그래서 이 법인절의 의의가 뭐냐면, 첫째는 우리의 할 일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우리 할 일은 파란고해의 일체생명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한다. 그러니까는 모두를 우리 가족으로 알고 이 가족들을 낙원으로 인도하겠다 하는 그거를 우리의 목표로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원불교에 다니시는 분들은 모두가 다, 예? 모든 사람들을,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광대무량한 낙원세계로 다 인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원불교에 오시는 겁니다. 근데 지금 공연하시는 분들도 앉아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뭐 하는 사람이냐 그러면 낙원으로 인도하는 사람들이에요. 낙원으로 인도하는데 인상 쓰면서 인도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성질 내면서 안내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이게 우리 원불교에 오셔서는 성질 내고 인상 쓰면 안 돼요. 아지요? <laughs> 아니, 낙원으로 가게 만든다면서 인상 써버리면 그거 안 되지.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 목적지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 낙원. 그래서 목적지를 잊어버리지 말자. 그래서 늘 거기를 보면서 가자 하는 것이 목적 반조입니다. 우리는 늘 목적 반조를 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게 집에서도 목적 반조하면서 우리는 낙원 가야 돼요. 그래서 저 양반을 어떻게 하면 낙원으로 보낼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 편하기 위해서 저 사람을 노복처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저 양반을 어떻게든지 낙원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한 집안 한 권속인 거를, 예? 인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러셨던 것이 우리가 한 가족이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 식구가 잘못하면은 너 두고 보자. 언제든지 너 복수할 거야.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아, 식구끼리 뭐 그려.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 우리 식구가 잘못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 너 두고 두고 봐라. 내가 꼭 복수할 거다. 이렇게 이를 갈아야 되겠어요? 아니면 에? 아이, 우리 식구끼리인데 뭐 그거 갖고 그려 하고 다 잊어버려야 되겠어요? 그렇게 하십시다. <laughs> 다음에 세 번째는 생명의 문제입니다. 우리 생명이 우리 죽으면 끝나냐? 우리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원불교에서는 우리의 영혼은 죽지 않고 계속된다. 그래서 내생이 있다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내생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면 살면 좋고 죽으면 더 좋고, 이것이 돼야 원불교인이에요. 이생 끝나면 그냥 죽으면 끝이다. 요렇게 하면 우리 원불교가 아니고, 이생 죽어도 육신과 영혼이 이렇게 헤어지는 거고, 육신은 땅에 묻혀서 없어지지만 우리의 영혼은 계속된다. 예? 그러니까는 죽을 때 잘못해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내생이 이어지니까. 그치요? 또 한 가지는 모두가 인과관계다 하는 것을 법인절에 제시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누구를 위해서 기도했냐 그러면 인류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창생을 위해서, 창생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를 하셨단 말이죠. 파란고의 일체 생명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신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인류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인류를. 남을 위해서 기도한 겁니다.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이 잘 돼야 알고 보면 자기가 잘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 자기가 자기 몫이 챙기면은 다른 사람도 자기 몫이 자기가 챙깁니다. 그러면 서로 자기 거라면 싸워요. 그런데 반대로 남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을 잘 되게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잘 되게 해준다 그 말이지. 그러면 서로 못 해줘서 아니면 어쩌겠어요. 그 사회가 낙원 사회예요. 그러겠지요? 이게 우리는 이제 이 법인절을 기해서 나를 위해서 하지 말고 남을 위해서 은혜롭게 해야 된다. 이거 꼭 생각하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은혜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사는 겁니다. 법호 안 받으신 분들도 그렇게 살아야죠. <laughs> 그래야 법호 드려. <laughs> 예. 근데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 위주로 살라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덕 보려고 그래요. 근데 그렇게 사는 삶에서 다른 사람을 은혜롭게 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법인정신이다 그런 말이죠. 응? 그러면 저 사람이 어떻게 은혜롭게 될까 그러면서도 인상 쓰면 안 돼요. 응? 그리고 저 사람 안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응? 그러겠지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잘 될까? 이렇게 해야 그것이 돌아서 오는 것이 인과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법인정신의 의미가 첫째는 우리의 할 일은 목적지가 낙원이다. 이거 잊지 말기로 하고, 두 번째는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다. 예, 우리가 한 가족이라는 거를 제가 시간 있으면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11시부터 공연을 하려고 그래서 다 못하는데 다음에 할게요. 왜 우리가 한 가족인가를 알아야 돼요. 세 번째는 생사 문제가 이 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다음 생으로 연결이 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고, 네 번째는 모든 것이 인과관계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받는 거다 그 말이죠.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은혜를 심으면 그 은혜가 다시 나한테 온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 법인의 정신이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우리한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우리의 생명이지요. 아니, 생명이 있으니까 직장도 필요하고 생명이 있으니까 집도 필요하고 그러지. 죽어버려봐 무슨 직장이 필요하고 집이 필요하겠어. 어? 밍크코트가 뭔 필요하겠어요? 예. 그런데 가장 그 소중한 생명을 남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생명을 바쳐서 하겠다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거는 대종사님은 이 법인정신 네 가지가 인정을 받은 거다. 이 아홉 사람한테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인정을 받았다 그런 것 아닙니까? 그래서 법인입니다. 우리가 지금 네 가지 말씀드렸어요. 네 가지 이 법이 생명보다 더 소중하다고 아홉 사람한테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법인이다. 그래서 오늘이 법인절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교무님 설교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성가순입니다. 성가 43장.